안녕하세요, 앵이입니다. 오늘은 포카 포장을 해볼게요. 아직 처음이라서 좀 서투르겠는데 재밌게 봐주세요. 이제 스티커를 갖고 와야 되는데 별로 없어요. 다이소에서 산 거 이렇게 되면 예쁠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. 어울리는 색깔 하려는데 예쁘지가 않아요. 최대한 어울리는 색으로 했는데 예쁘지 않아요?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데 최대한 열심히 했어요. 스티커 뜨는 거 참 어렵네. 태도로 되는 구독, 좋아요 좀. 이거 구하느라 힘들었어요. 음. 어떻게든 만족하게 만들고 싶었어요. 쉽지가 않아요. 저는 앵무새를 좋아하니까 앵무새 스티커를 붙일게요. 아, 앞에 못 붙이네. 아쉽게 뒤에라도 붙여야 되는데 부, 붙이면 예쁠지 모르겠네요. 스티커 까는 게 제일 힘들어요. 이렇게 어려운 거야. 제발 끝까지 봐주세요. 여기까지 봤다면. 보라색인 게 좀 잘 어울리는데 마음에 드시나요? 나중에 하고 싶은 스티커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세요. 한번 사볼게요. 또 다른 스티커도 붙여야 되는데 뭘 붙일지 모르겠어요. 제가 그래서 특별히 예전에 트레이더스에서 산 아이돌 포카 만들 케이스 갖고 갈게요. 거기에 예쁜 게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. 고르는데 힘들었어요. 아, 별게 다 있네.
묶고 있는데 열어야 돼요. 음, 아, 이 정도로 꾸미면 될까요? 그럼 나머지는 집어넣을게요. 자, 요건 옆으로 치우고요. 이제 이거 붙여볼게요. 양면 테이프 나와라! 맞네? 아, 이게 여기 있다. 죄송합니다. 지금 잘 안 보여요. 지금 저, 지금 안 보이는 상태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일단 여기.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응. 진짜 고민돼요. 이렇게 해서 구독도 많이 없고 좋아요도 못 받고 조회수까지 없으면 어쩌지? 구독 좀 좋아요 남겨주실 거죠? 그 다음에 또 예쁜 걸 가져와야 되는데 별게 없어가지고 그냥 엄청 놀라실 텐데 뭘로 하지? 별게 다 있네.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책상 밑에 엄청 힘들었어요. 되게 아끼는 슬라임 조금만 넣을게요. 아, 너무 느낌이 좋아. 이따가 만지는 건, 만지고 싶은데 이따가 만지는 것도. 아, 엄청 끈적끈적하네. 더위 먹어서 그런가? 슬라임 왜 더위를 먹지? 모르겠네. 아, 근데 지금 이거 하면서 말할 게 있는데 제발 댓글 좀. 댓글 아니면 구독이라도, 아니, 보기, 보기라도 하는 것도 좋아요. 네. 아, 망했다. 진짜 망한 것 같아요. 아닌가? 이걸 최대한 붙이려 하는데, 아, 역시 똥손. 아, 똥손이 안 날아가요. 아무리 고칠라 해도. 아, 또 뭘 해야 되지? 어쩔 수가 없네. 뭐라도 찾아볼게요.
책상 밑에서 별걸 다 있어요. 천사비즈라도 찾아냈는데 이걸, 이걸로라도 꾸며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있는데요. 일단 이 정도로 해볼게요. 아무거나 올리고 있는데요. 예쁘지가 않아요. 예쁘게, 최대한 예쁘게 하고 싶었었는데 진짜 제가 생각할 때도 안 예뻐요. 이렇게 똥손 했는데 결과는 망한 겁니다. 죄송해요. 다음엔 좀 더 노력할게요. 응. 안녕. 다음에는 꼭 성공해볼게요.